신흥 일 구역 재개발 추천 매물 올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주택은요, 육억 팔천이고요. 평당가가 아주 저렴합니다. 대지가 칠십이 점 일 제곱미터로 큰데요. 어, 다소 이제 임대보증금이 조금 들어있어서요. 초기 투자금이 조금 부담이 되겠습니다. 육억 이백만 원 필요합니다. 두 번째 주택은요, 매매가 육억 삼천인데요. 임대보증금 일억 칠천오백 들어있어서 실투자금이 사억 오천오백으로 아, 초기 투자금이 비교적 소액으로 들어갑니다. 팔사형 아파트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요, 예상 분담금은 첫 번째 주택이 한 삼억 사천삼백 정도 되고요. 두 번째 주택은 사억 이천오백 정도 예상이 됩니다.